따다다다다.
와,
따다다다다다. 방이 큰데? 좋다. 침대도 아주 넓고요.
또 좋네.
숙소가 아주 좋으네요. 화장실도 아주 좋고요. Very good이네요.
응.
날씨가 진짜 좋다.
저 언저리에서 하나 먹어야겠구만.
이거 찍어 먹어.
음,
맛있어?
그냥 샐러드지 뭐. 상추, 상추 샐러드구만.
뭐야? 응. 맞아, 맞아. 감자전 이거 맛있겠는데?
콩도 어떻게 먹는 거야? 어떻게 먹는 거야, 콩도? 나 먹던 빵이 있어.
이거 찍어서 거기 담궈.
요거다. 찍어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어, 먹어봐.
뜨거운 거 아니야?
엄청 짜대.
별로 안 짠데?
그래?
응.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응. 별로 안 짜.
자기는 맨날 짜게 먹으니까 안 짜지.
뭐가 짠 거지?
다들 짜다고 그러던데?
참네. 달달하구만. 아니, 달달하대.
<laughs> 달달하다고?
밍밍하구만. 이건 뭐야?
감자전.
오, 쏘리. 음, 맛있다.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이거?
응. 소세지도 먹어봐.
오, 네. 썰어갈게. 약간 일식 카레 먹는 것 같아.
아, 그래?
음, 음, 카레야.
맛이? 아, 이, 이게 소스가?
으악! 빠질 뻔.
백조가 그냥 이렇게 있네. 날개 다듬나무인데?
와.
이걸 왜 해놓은 거야?
음, 모르겠는데. <laughs> 뭔 역사가 있었는데. 유럽 감성. 좋네요. 걸어다니는 대신 그냥 저거 타는 거지 뭐.
어, 시원해.
응. <gasps> 시원해. 와. 잘 어울리네? 얼. 음.
근데 굉장히 힘들 것으로 예상.
성벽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 우와! 계단 높아. 헤이, 힘을 내세요.
어. 큰일 나.
벌써 이렇게 힘들어하면 어쩌노?
어, 팔에 너 조심해.
응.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거 실화야? <laughs>
반대편도 가봐.
풍경은 좋다.
아.
진짜 덥다. 와. 왜 노숙자가 여기 있지? 내리셔야 돼요.
오, 뭐가 좋은데?
이쁘네.
작아서 그런 거야.
그냥 눈을 감고 있는데.
눈이 작아서.
아닌 것 같은데. 이양. 아, 근데 구름이 많네.
아, 구름 많은 거야.
힝. 오, 진짜, 진짜 추워. 내일 패딩 가기 다리야. 아, 구름이 너무 많아서 잘 안 보이네. 아쉽. 이야, 멋있다. 일로 와봐.
에? 왜?
죽었나?
오? 응.
아?
뺄게요.
넹. 먹어보세요.
이거 줄 뿌려?
네.
일단 몰라.
새우야? 오징어?
일단 이거 먼저 먹어볼게.
새우 오징어 같은데?
음. 음.
음.
맛있다.
<laughs> 너 칠리도 뿌려 먹어. 음. 왜? <laughs> 오, 여기가 화장실인가? 와, 변기만 있네, 여기는? 여기가 샤워실이야? 어, 변기랑 샤워실이 따로 있네?
음.
좋네요.
설마 여기도 슬리퍼가 없나?
없어 보이는 것 같죠?
그래 보이네.
<laughs> 여기 옷장 안에 없나? 어, 있다.
오, 있어.
처음으로 있다.
정말 충격이다. 뭐?
슈니첼 냄새 미쳤어.
그냥 튀김 냄새 아니야?
그게 미친 거지. 자기 바보야?
<laughs>
<laughs> 맛있겠고.
일어나기 힘들어. <laughs> 너무 배불러. 뷰가 좋네. 음, 맛있는데?
라볶을 먹어본 적이 있나? 한
음, 음.
번도 없나?
그래도 보이네, 잘.
어우 해. 근데?
좋아? 가볼까?
매운 말이야?
이런 씨. 열받게 하네.
기차가 이쁘다.
응.
그냥 뭐야?
응.
어. <laughs> 응.
대박이다. 뭔가 한국인 보니까 바로 컵라면을
어, 맞아.
그지?
일 너무 밖에 많이 춥나 본데.
응. 슬쩍 보고.
이상한 소리 나. 허.
오,
대박.
곤돌라도 있. <laughs> 엄청 미끄러운데?
제일 많은 저렇게.
아이스에이지 어이없어. 어. 오, Happy Lunar Year. 뱀, 뱀의 해라서 뱀 그려놨네. 아, 가짜 같기도 하고 진짜 같기도 하고. 우와, 우와.
사망 위험.
Oh my god. 락! <laughs>
경치가 좋네. 광교산보단 낫다. 그러니까 안개 없어. 저기서 사진 찍으려고 다 줄 서 있다.
와,
음.
맛있어? 초콜릿? 까줘. 오. 음, 그러게. 내려와볼까?
그래. 그린델발트 직방으로.
어.
아, 좀 더 내려가야지. 어. 좀 더 가야지. 아, 눈이 안 녹는 부분이 있네, 근데.
그러게.
오케이, 저 호수를 한번 가보자고. 아, 더러워 보이네.
<laughs> 물 색깔이 진짜 신기하긴 하다. 근데 여기 어떻게 뜬금없이 호수가 있어? 오, 보글보글 올라오는데?
온천인가?
온천인가 봐.
좋은데? 와, 시원하다. 물이 올라와.
물이 어떻게 보글보글 올라오지?
그런 느낌이다. 잘 해놨네.
응.
테라스 있는 것도 있고.
응. 야, 냄새 미쳤어. 먹어봐.
먹으라고.
응. 열받게 휘적거리지 말고 먹어.
아, 오케이.
<laughs> 맛있어?
맛있구만. 음. 음. 접시가 뜨거워.
접시가 뜨거워, 맞아. 먹어?
한번
먹어보세요.
닭고기를 썰어볼까요?
네.
진짜 밝고 뜨겁고 눈부셔서 선글라스를 안 쓸 수가 없어.
선글라스를 써도
아, 너무 눈부시다.
아, 눈을 뜰 수가 없어. 선글라스 꼈는데도.
오, 꽃냄새.
꽃냄새.
음. 향기라고 하지 않나 원래?
꽃향기가 나네요. <laughs>
오, 여기도 좋은데?
아니, 왜 우리 숙소에는 없는 거야?
아, 안 찍을래.
왜?
무슨 사과 케이크던데?
사과에 뭐 캐러멜에 치즈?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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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피넛 얘기했어.
피넛.
파인데 케이크 아니라?
음. 음. 맛있는데?
음, 맛있다.
오. 오. 테라스도 있어.
오, 시원해.
어, 엄청 시원해. 어, 해는 뜨거워.
이야.
View 좋구먼.
어, view 좋은데 여기? 장난 아니다.
어. 오, 여기서 맥주 한 잔 까면 되겠는데?
어. 뭐지?
어느 게?
이거?
양, 아, 슬리퍼?
어.
그렇겠지.
오케이.
멍청 비용이네, 리얼, 이거. <laughs> 흰구.
정말 바보다.
아, 자기가 챙기라고 얘기를 해야지. view가 좋네.
인. 우와.
빠졌어? 피자, 피자. 여기 건 도우가 엄청 빵인데, 그냥?
어.
마마미아 뭐 먹는데? 베이컨이랑.
그런 걸 깜빡했네.
내일은 중식 먹을까?
아,
멍청 비용 두 번째. <laughs>
없어.
샌들을 안 가져온 이의 최후.
그래도 다행히 수영복보다
눈물. 수영복 너무 비싸. 알로. 알로, 알로.
알로?
핀터레스트 언니가 되고 싶은 발버둥.
네.
<laughs> 네.
네.
피자.
집에 가서 열어야지.
<laughs> 가자, 가자. 정말 힘든 하루였어.
아, 오늘 힘들긴 했다.
어. <laughs> 오, 치즈 늘어나는 거 봐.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생각보다 볼거리가 있더라.
음. 난 전 딱 올라가면 그냥 저 산정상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그지?
맞아.
네.
아니야, 수 아니야.
바다에 미치셨어요? 그 작은 식당
아, 물 사는 데가 없네. 어, 물 사는 게 있나?
음, 가볼까? 다들.
아. 와, 왜 이렇게 빨라?
오. 올라가면 되나?
아, 예.
어쩌다 보니 일바. 여기 줄 있으려나? 헉! 사람 꽤 있다 벌써.
아, 안 돼. 잘 가네. 어? 사과와 고기가 섞여 있는데?
거짓말하지 마.
리얼 팩트. 이거 고기인데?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아님 먹어봐.
고기야?
응.
맛이 어떤데?
못 먹겠어. 먹어봐.
어, 코코넛도
고기 아니긴 하거든. 맛있어.
왜 구라쳐? 진짜 처맞고 싶어? Open run good!
근데 오픈런이 답이긴 하다 여기.
그러게. 그지?
어. 오늘 그리고 안개가 아예 없다.
와, 저, 아, 줄 서 있는 거 봐.
어디? 야, 저건 두 시간인데?
응.
오.
오.
내리 간다. 진짜 바보야?
잘 다니겠냐고.
그냥 말이야.
네?
아, 힘들어.
국물을 먹어볼까요?
맛있게 드세요. 저는 겨자 먼저 먹을게요.
네.
맛이 어때?
엄청 진하다. 교자 맛있어?
근데 이쪽으로 올래?
맛있겠구만.
여긴 얼음이 살아있네.
다
팔이 먹고 죽었나봐.
아무도 없는 게 레전드다.
머리가 왜 이래?
원래 그랬어.
까볼게요. 오, 야, 원두부인데? 음, 진짜 마파두부의 느낌이 나는데. 또 마파두부 도장 깨기를 하고 다니는.
Thank you.
Thank you.
오.
뭐야 이거? 큰일 났다.
탕수육.
나 못 먹을지도?
왜?
케첩 들어간 거야.
어? 그럴 리가.
먹기 싫어.
초토화 됐네.
아, 배불러.
이거 뭐야? 튠이야? 다 봤다.
다 봤다. 뭔가 물 청소하는데? 가도 되나?
네.
그러게.
오, 아주 좋네요. 오, 깔끔하네요. 오, 테라스도 있네요. 네. 오, view가 너무 좋네요. 밖에서 다 보이겠다, 근데 여기. 세면대가 두 개네. 좋은걸? 와, 날씨 미쳤고. 스위스에서 맥도날드 가기.
차가 진짜 별로 없긴 하다.
좋은걸?
아, 더워.
소금 가득.
와.
막 튀겼어. 엄청 뜨끈해.
음. 진짜 짜다.
음. 아, 시원해, 콜라.
와.
맛있어?
음. 이건 진짜 생 양배추인데?
샐러드.
어씨. 뿌려볼게. 어, 아, 오일이네.
그지? 발사믹 오일 같아.
음. 어, 괜히 뿌렸다.
여기 햄버거에 들어가는 양상추 그대로 놓은 것 같은데.
음. 오, 장난 아닌데?
잘 보인다.
이리 오세요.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리얼. 여기서 구르면.
저거 뭐야?
헉, 저거 호수 같은 거 아니야? 여, 여기서 스키 타면 재밌겠다.
오. 오.
그지?
신기한걸?
네.
줄이 저긴가?
아니.
가짜불 같은데?
그러네.
그치?
응.
되게 최신식이야, 다. 엘이디 뜨지 않아.
어, 근데 냄새가 나는데? 불이야? 진짜 촌, 촛불인데?
진짜네.
진짜 자기는 뭐 모르면서 아는 척 no no.
그냥 올려봐?
올라가는 차구나. 입술 열받아. 봤어? 입 계속 하는 거 저거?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아니, 입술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열받게?
인형 파는 거 아니겠지?
아, 그런가? 얘 왜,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가게라?
근데, 근데 마멋을 뭔가 했나 봐, 뭘. 그지?
그런 듯?
왜 이렇게 미니미해? <laughs>
아, 그래?
먹어, 먹어.
한 입 뺏어 먹어볼게요.
어, 아.
이제 여섯 시다. 아, 딱 여섯 시 되자마자 땡땡땡 하네. 띵동띵동은 준비.
어, 그런가 보다.
콜라 안 사나요?
어, 콜라 하나 살까? 간장도 있네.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참치인가 보다. 그지? 연어 참치. 안 라면.
소이소스?
응.
하늘이 어둑어둑해 보이네.
응.
몇 시?
여덟 시 넘었어.
음. 광각으로 잡으면 안 되겠네. <clears throat>
엄청 잘 보인다. 아, 야경 멋있긴 하다.
팔을 가만히 있어. 아주 신나게 가네. 경치가 좋네. 오케이.